첫 번째, 볼펜을 활용. 여기 보는 것처럼 브레이크 패드는 금속 플레이트와 마모제가 같이 붙어 있는 형태인데 새 제품의 마모제의 두께가 보통 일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 브레이크를 자주 사용할수록 마모제가 마모되면서 플레이트와 마모제는 조금씩 디스크 쪽으로 이동하게 되는 거지. 여기 휠의 안쪽을 보면 캘리퍼가 있는데 여기 홈으로 브레이크 패드에 플레이트가 보이는데 일반 볼펜에 눌러주는 부분이 보통 칠 내지 팔 밀리미터 정도 되고 이 눌러주는 부분을 홈에 넣어 보았을 때 완전하게 눌려 딸깍 소리가 나면 브레이크 패드가 거의 새 것인 상태이고 눌리는 정도가 적어질수록 마모가 된 것이기 때문에 브레이크 패드를 교환할 때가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지. 다음 두 번째 방법은 스마트폰 활용. 스마트폰의 카메라 기능을 활용해서 패드의 상태를 알아볼 수가 있는데 휠의 안쪽이 어둡기 때문에 스마트폰의 후레쉬 기능을 설정해서 휠의 안쪽으로 스마트폰을 넣어서 직접 브레이크 패드의 상태를 촬영해서 확인하면 되는 거지. 지금 이 차의 상태를 보니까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마모된 것으로 보이네.